아, 안녕하세요. 저는 갈매나무 출판사 마케터 Y 예로니카입니다. 나쁜 감정에 흔들릴 때 읽는 책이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나쁜 감정을 느꼈을 때 그냥 이게 나쁘다라고 낙인을 찍기보다는 그 나쁜 감정이 왜 생겼는지에 대한 이해를 할 때 이제 진짜 내 감정이 무엇인지 알고 좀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다. 나쁜 감정에 흔들리는 사람은 당연히 책 제목처럼 읽으셔야 될 거고요.
네.
어, 꼭 나쁜 감정에 흔들리지 않더라도 종종 감정에 휩쓸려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 분들도 이 책을 읽으면 그분들의 감정을 좀 더 이해하고 더 잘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으시겠습니다. 내 감정을 제대로 마주하기만 해도 오늘 하루가 내일 일상이 어쩌면 인생 전체가 한결 편안해질지도 모릅니다 라고 얘기하셨는데요. 여러분도 나쁜 감정에 흔들릴 때 읽는 책 읽고 좀 더 평안한 나의 삶을 되찾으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죠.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갈매나무 출판사 마케터 Y 예로니카입니다.
예로니카요?
네.
본명 공개 안 하시는 겁니까?
네, 제 인스타그램 계정입니다. 예로니카 공삼공 많이 찾아주세요.
아, 많이 준비하셨네요. <laughs> 그, 가- 예로니카님으로 부르면 돼요?
네, 예로니카님으로 불러주세요.
네. 예로니카님 그 갈매나무에서 이제 스타 마케터로서 활약하고 계시잖아요.
네, 스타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갈매나무 자랑 좀 해주십시오.
갈매나무 출판사는 즐거운 지식과 더 나은 삶을 알고 싶으시다면 꼭 읽으셔야 되는 책들을 내고 있고요. 어, 저희 출판사에서는 또 퍼플레인이라고 해서 장르 소설 전문 브랜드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 정보라 작가님 책도 나오고 네, 좋은 작가님 책도 많이 내고 있고 지상의 책이라는 청소년 브랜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도서들로 저희는 온갖 선정에 굉장히 유리한 출판사입니다.
네. 아, 그럼 오늘 소개해 주실 책은 어떤 책입니까?
<laughs> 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제목을 되게 좋아해 주시는 책입니다. 짠! 나쁜 감정에 흔들릴 때 읽는 책이라는 책입니다.
네.
책 제목부터 책인데요. 나쁜 감정이라고 하면 생각나는 감정들이 있잖아요. 어, 불안이라든지 우울, 분노, 뭐 무력감, 죄책감 이런 감정들이 사실은 나쁘지 않다고 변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나쁜 감정들이라고 생각되는 감정들 너머에는 사실 진짜 나의 상처가 숨어 있기 때문에 이 책에서는 어, 약한 나를 지키려고 이런 나쁜 감정들이 큰 목소리를 내고 있고 어, 진짜 감정들은 그 뒤에 숨어 있기 때문에 그 나쁜 감정을 포용하고 진짜 감정까지 쳐다봐야 이제 셀프로 감정을 좀 살피고 그리고 자신의 진짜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나쁜 감정 왜 안, 나쁜 감정 아니에요?
어, 나쁜 감정.
<laughs> 너무 멍청한 질문입니까?
저도 아, 아니요.
네.
아, 나쁜 감정이 왜 나쁘지 않은가 하니까.
그 막 화내고 막 분노하고 이런 사람들 저는 겪기, 겪으면 좀 짜증나던데.
그래서, 그쵸. 그래서 이 책의 저자인 권수영 교수님이 하시는 얘기는 어, 나쁜 감정을 느꼈을 때 느끼는 그 불쾌한 감정과 별개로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네.
감정은 윤리적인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반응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쁜 감정을 느꼈을 때 그냥 이게 나쁘다라고 낙인을 찍기보다는 그 나쁜 감정이 왜 생겼는지에 대한 이해를 할 때 이제 진짜 내 감정이 무엇인지 알고 좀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렇죠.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책을 읽어야 할 사람은 그런 불안, 이제 나쁜 감정에 자주 휘둘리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으로 힘들어하는 사람이겠네요.
네. 그쵸. 어떻게 보면 나쁜 감정에 흔들리는 사람은 당연히 책 제목처럼 읽으셔야 될 거고요.
네.
어, 꼭 나쁜 감정에 흔들리지 않더라도 종종 감정에 휩쓸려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 분들도 이 책을 읽으면 그분들의 감정을 좀 더 이해하고 더 잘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으시겠습니다. 좀 넓게는 상담하시는 분들도 읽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사실 이 책에서는 이제 내면 감정 시스템이라는 이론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 내담자의 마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담학을 공부하시는 분들까지 같이 읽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습니다.
그럼 이 책에서 좀 좋았던 대목 같은 거, 기억에 남는 대목 같은 거.
어, 시스템의 시각에서 보면 그저 나쁜 감정이란 없다. 단지 마음속의 시스템의 자동회로 안에서 자주 과도하게 기능하는 감정이 자칫 나쁜 감정으로 비춰져 오해받기 쉬울 뿐이다. 그래서 자주 불쑥불쑥 나타나는 버럭은 여러분이 마음속에 얌전히 숨어 지내는 다른 감정들에게 별 관심이 없는 한 겉으로는 내내 그저 나쁜 감정의 누명을 쓰고 살 운명이다. 라는 문장입니다. 책의 좀 핵심 메시지를 보여주면서도 보통 다들 한 번쯤은 버럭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런 버럭을 했을 때 보통 죄책감을 느끼는데 단순히 죄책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네. 그 죄책감을 느끼게 한 이 버럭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해보자는 그 뜻이 좋아서 뽑아봤습니다.
그럼 요즘 상당히 관심이 많은 그 약간 마음 챙김의 메시지와도 좀 다 있는 책인 건가요?
네, 그렇죠. 저희 출판사는 좀 마음 챙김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즐거운 지식, 더 나은 삶을 좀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방향 안에서 나의 감정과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좀 다루려고 했습니다.
책을 쓰신 저자님 소개도 좀 해주시죠.
어, 네, 저희 저자님은 여기 사진도 같이 넣었는데요.
네.
어, 세바시 그리고 어쩌다 어른으로 되게 유명해진 상담학의 권위자인 권수영 교수님이세요. 권수영 교수님은 연세대학교 어, 신학대학원 상담코칭학과 교수님이시고 이십여 년 넘게 수천 명의 내담자를 만나오시면서 좀 다양한 경험을 많이 쌓으셨는데요. 또 좀 재밌는 흥미로운 이력은 연세대학교 가습기 살균제 보건센터장으로 활동하시면서 사회적으로도 되게 다양하게 활동하시면서 좀 감정에 대해서 주로 연구하시는 상담학자이십니다. 저희 추천사가 좀 멋있거든요. 추천사가 지금 어, 강연 많이 하시는 박재현 리플러스 인간연구소 소장님도 추천을 해주셨고, 어, 배우 김지성님도 추천을 해주셨고, 또 이금희 아나운서, 전 아나운서 방송인 분께서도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한 줄만 제가 이금희 아나운서님 이야기를 해드리면, 어, 내 감정을 제대로 마주하기만 해도 오늘 하루가 내일 일상이 어쩌면 인생 전체가 한결 편안해질지도 모릅니다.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여러분도 나쁜 감정에 흔들릴 때 읽는 책 읽고 좀 더 평안한 나의 삶을 되찾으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굉장히 영적인데 <laughs> 개인적인 질문인데 나쁜 감정에 많이 휘둘리신 편이세요?
어, 저는 엠비티아이 완전 F여서 감정에 잘 휘둘리는 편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보장하는 좋은 책입니다.
아, 그럼 이 책을 읽고 실제로 좀 도움이 많이 받으셨어요?
<laughs> 네, 약간 이렇게 화가 올라온다든지 저는 되게 걱정이 많은 스타일이어서 걱정이 될 때 좀 내가 왜 이걸 걱정하지? 예를 들면 오늘도 카메라를 보러 오면서 왜 불안할까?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실수해서 내가 어 약간 창피해지면 어떡하지? 라는 감정 때문이더라고요. 그런 감정을 잘 보살폈더니 좀 덜 떠는 것 같지 않나요?
아,
<laughs> 네, 제가 같은 결에서 좀 저희 또 다른 신간을 가져왔는데요. 어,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 왜 중요한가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사실 어, 저자 이야기가 되게 매력적이에요. 어, 저자인 페터 베르라는 사람은 독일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유명한 엔지니어였다고 합니다. 대학도 빠르게 졸업했고 항상 성공 가도만을 쭉쭉 밟아왔는데 그러던 어느 날 본인이 거울을 들여다봤는데 얼굴이 너무 수척하고 어딘가 굉장히 아파 보이는 거죠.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어, 나는 무엇을 위해 이렇게 달려왔을까? 라는 질문을 던진 끝에 어, 엔지니어로서의 그 성공한 삶을 내려놓고 심리학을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분이 찾은 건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 내가 누구인지를 잃어버려왔다. 세상에 너무 휘둘려왔다. 라는 걸 깨닫고 이제 어떻게 하면 그럼 나를 찾을 수 있을까? 또 나, 내 안에 진짜 생각, 내 안에 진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좀 찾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주로 이분이 내가 느끼는 감정과 생각 그 자체가 내가 아니라 어, 외부에서의 소리들이 그대로 들어와서 하는 생각, 감정에 속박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어, 진짜 나를 찾아 나가기 위해서 좀 다양한 질문들을 던지면서 스스로 돌이켜보자 얘기하고 있습니다.
꽤나 심오한 책이네요. 불교 철학과 같은 소개이셨는데 실제로 어렵습니까?
네. 어, 전혀 어렵지 않고요.
어렵지 않습니까?
사실 그래서 이 책은 어, 명상이라든지 마음챙김에 엄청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기보다 이제 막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셨거나 아무리 내가 명상이나 마음챙김을 해보거나 아니면 뭐 상담을 받아봐도 뭔가 좀 길을 잃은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리는 책이에요. 왜냐하면 어, 진짜 핵심이 되는 나에 대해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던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그 질문에 답을 쓰다 보면, 찾아보다 보면 자기가 잊어왔던 자신을 직접 만나고 조금 더 허한 마음을 채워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내가 누군지 모르고 그냥 뭐 하고 싶어 하면 돈 많이 벌고 싶고 이런 얘기만 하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 책에서도 좀 그런 사회의 그냥 목소리에 휩쓸려서 자본주의라든지 뭐 이런 황금만능주의에 휩쓸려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사람들에 대해서 좀 지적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나를 결국 찾을 수 있도록 좀 안내해주는 그런 방법론까지 같이 담겨 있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고 추천합니다.
인상 깊었던 구절 있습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절은 이 구절인데요. 어, 변할 수 있고 항상 변하는 자신의 본성을 인정하면 강물과 함께 떠내려갈 수 있다. 날씨가 좋을 때는 기분 좋게 물살을 즐기고 폭풍이 휘몰아치면 정신을 바짝 차리고서 유연하게 위험을 피해간다. 그래서 약간 자신을 약간 고정된 자아상으로 생각하는 순간부터 고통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냥 그 삶이라는 그 파도를 타고 자연스럽게 내 몸을 맡기면 삶의 자유를 다시 되찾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불교 철학이나 노자, 장자 사상이나 뭐 현대 철학에서 포스트 모더니즘과도 굉장히 맞닿아 있는 얘기를 많이 하네요.
네. 음. 그쵸. 그런 게 맞닿아 있지만 그거를 직접적으로 끌고 와서 아주 복잡하게 설명하기보다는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한 것도 그 책의 장점이에요. 그냥 사실 이걸 명상책이라기보다는 그냥 너무 열심히 살아왔는데 마음이 허무한 사람들이 읽으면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했던 게 안에 되게 좋은 문장이 많아서 저희가 필사단도 운영을 했거든요. 실제로 필사를 하신 분들도 되게 너무 좋은 문장이 많아서 인생책이었다라고 꼽으시는 분들도 많았고, 그래서 좀 이 책을 뭔가 하나하나 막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으려고 하시지 않으셔도 중간중간에 있는 좋은 문장들 발췌도 많고 또 질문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읽으실 만한 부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습니다.
예로니카님의 나는 무엇인가요?
전
언어로, 언어로 할 수 없네.
고정시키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laughs> 예로니카.
아, 고정시키네. 예로니카님의 나는 고정시킬 수 없다.
어, 예로니카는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아,
예로니카는 약간 쉬고 싶어서 여행을 갔다 온 사람이고요.
아, 책과 여행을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그리고 우리 책이 너무나 잘 팔렸으면 좋겠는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laughs>
그 책은 언제부터 좋아하셨어요, 예로니카님?
저는, 저는 사실 언제부터라고 말하기 어려운 게 좀 되게 진부한 출판사 직원의 대답일 수도 있지만 어릴 때부터 좋아했어요.
네.
그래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저도 어릴 때부터 좋아하긴 했는데.
근데 저도 계기가 딱 떠오르진 않고 그냥 생각나는 게 중학교 때 어, 점심시간에 책을 빌려요.
네.
그러고 하교하기 전까지 몰래몰래 책을 다 읽어요.
재밌어서.
네, 그리고 반납하고 또 빌려요. 그리고 다음날 점심시간까지 또 읽어요. <laughs>
그때 읽었던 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소설? 아니면 뭐 철학?
어, 그때는 주로 서, 소설 쪽이었었고, 그때 읽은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좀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테마록을 되게 재밌게 읽었었어요.
시집? 아, 그 시기가 있죠. 아, 목향이나 이런, 네.
네. 그쵸.
우리 세대 아닙니까?
그, <laughs> 어, 아, 묵향도 재밌죠.
아, 우리 세대 아니시죠? <laughs> 죄송합니다. 네.
<laughs> 고등학교 가서도 사실은 고삼 때까지도 야자 시간에 책 읽어가지고 많이 혼났거든요.
네.
그때, 그때 좀 더 다양하게 읽었던 것 같아요. 뭐, 문화인류학에 대한 책이라든지, 뭐, 그때 한참 독도 분쟁 이슈가 좀 있었어서 그 관련한 뭐 정치학적인 책이라든지 다양한 책들 좀 많이 읽기 시작했죠.
네. 어. 그렇게 해서 지금 또 출판사에서 일을 하고 계시고, 중국에서.
그쵸. 출판사에 잘 잡았죠.
아, 어쩜 뭐 성덕하신 거네요.
그쵸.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쭉 출판사 입사하고 싶다고 생각을 해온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행복합니다.
그렇게 나는 책을 좋아하지만, 근데 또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지금 시대 분위기를 보시면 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음. 좀 솔직히 아쉽죠. 제 주변에도 사실 책 좋아하는 친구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어.
마케터로서는 너무 힘든 상황이고 독자로서도 좀 아쉽죠. 같이 책 얘기하고 싶은데 책 얘기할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 네.
그런 걸 어떻게 해소하세요?
일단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그쵸.
인스타를? 인스타를 써. 아, 인스타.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찾아서 인스타그램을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새는 조금 뜸하지만 예로니카 공삼공 계정에 놀러 오시면 제 책 이야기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함께 읽고 싶은 책, 제 이 미미한 구독자이지만, 네.
음. 함께 읽고 싶은 책, 작년이었으면 에이징 솔로를 꼽았을 것 같은데 음. 올해는 제가 최근에 읽은 물욕의 시대라는 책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뭐 제로 웨이스트 실천하는 저자의 책인데 특히 패션 분야에서.
네.
근데 이분이 이제 전반적으로 사회를 쭉 훑어요. 본인의 에세이처럼 썼는데 어, 소비를 조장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개인이 사지 말아야 한다, 개인이 소비를 줄여야 한다고 얘기를 하는 이 사회에 부딪히는 주장 안에서 우리는 왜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계속 사게 되는지, 우리의 물욕은 왜 끝이 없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물욕을 줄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담긴 인문학 책이고, 아주 깊이가 있지는 않지만 좀 전반적인 부분을 훑으면서도 쉽게 쓰였다는 점에서 저는 도둑맞은 집중력도 조금 생각이 나더라고요. 올해 한 번쯤 읽어보면 좋은 책이 아닐까, 물욕이 많은 사람으로서 추천해봅니다.
물욕 줄여야죠. 이게 기후를 위해서도 그렇고.
음, 그쵸. 그리고 저의 환경에서.
이, 여기 이 책들이 다 메시지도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소개해 주신 책들도 내가 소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소비하는 게 내가 아니고 진짜 나를 찾아야 한다는 메시지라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제 관심사랑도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이 채널에 하시는 말씀 있습니까? 조언이라든지.
이 채널
관심 없으시죠?
아니에요. 바스켓북 마운틴 여러분 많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열심히 보시면 <laughs>
아, 영혼 없으시네요. 정말 영혼, 영혼, 영혼이 없으시네요.
아, 저 영혼이 가득한데 <laughs>
네. 아무튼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출판사를 많이 좋아해 주세요. <laughs> 많이 노출해 주세요.